네, 좋습니다. 이번 순서는 형제이자 요리사로서의 능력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아이스베어 마늘 빻듯 빻아준다.
아이작 바삭한 과자 굽듯 구워준다.
오늘의 도전 과제는 여기 있는 재료만 써서 요리를 완성하는 겁니다. 최고의 요리사는 4점을 득점하게 됩니다. 자리 잡으시고 준비하시고 예! 형제 대결! 둘 다 놀라운 실력의 소유자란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칼 쓰는 솜씨를 타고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군요. 여러분, 드디어 불을 켰습니다. 피와 땀과 눈물, 이게 바로 완벽한 형제가 되기 위한 재료들이지요. 제가 진행을 맡은 후로 이렇게 치열한 경쟁은 처음 보는데요. 시간이 몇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같이 카운트다운 하시죠. 7, 6, 5, 4, 3, 2, 1. 시간 다 됐습니다. 이번 대결의 심사위원으로 특별한 분을 모십니다. 바로 저희 친형 브로셰프 브로고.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자, 이제 요리를 평가할 시간입니다. 먼저 아이작의 요리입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스베어.
와우, 한마디로 두 가지 요리 모두 대단합니다. 승부를 가리기 힘들어서 아무래도 동점을 줘야... 이런. 안 되겠네요. 아, 매우 불쾌하군요. 요리 대결의 우승자는 아이작입니다.
아이스베어의 요리 교실. 오늘 제주도 시청자 여러분의 맛을 책임질 주인공 아이스베어.
편한 아웃과 아이스베어의 요리교실. 오늘 아이스베어 요리는 전. 전통 명절에 먹는 음식. 한마디로 말해서 잔치 요리. 잔치는 파티다. 아이스베어 파티랑 한국 음식 좋아한다.
그리고 오늘 함께할 요리 심사단, 먹는 거라면 자신 있다 그리즐리, 귀염둥이 채식주의자 판다,
편안하오과.
변화. 제주도 인싸가 뭐였지?
그리고 제주도 손맛의 진수 클로이의 할머님을 모셨습니다.
편한 아웃과.
아이스베어 여러 가지 재료로 전 만든다. 각종 채소, 해물, 고기. 우선 아이스베어 채소 씻는다.
<laughs> 저 호박 찰리랑 닮았다.
아, 찰리 호박을 열심히 씻고 있는 아이스베어.
그리즐리 감자.
<laughs> 저건 진짜 딱 나래다. <laughs>
껍질 깐 감자 갈고 호박 자른다. 아이스베어 감자전 먼저 만든다. 약한 불로 팬 데우고 기름 붓는다. 아까 깐 감자 동그랗게 만든다. 다음 달걀 준비. 호박에 밀가루 묻히면 달걀 잘 붙는다. 땀난 엉덩이에 팬티 붙듯이. 이제 달걀에 풍덩. 속이 살짝 비치게. 다음은 굽기. 아이스베어 이 소리 좋다. 얌. 아이스베어 완성.
아, 아주 맛깔스럽게 완성된 전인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음.
우와, 이거 엄청 맛있다.
최고예요.
잘도 맞췄수다, 예. 베디그랑 하게시리.
모두가 칭찬 일색인 아이스베어의 전!
고맙수다. 점심 다 됐다.
만세!
고기 샌드위치,
고마워 막내야.
채소 샌드위치.
우와, 맛있겠다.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
잠깐! 얘들아, 그냥 먹으면 어떡해. 필수적인 재료가 빠졌잖아. 그건 바로 서차차 핫소스.
맞다. 까먹었네. <laughs>
매콤하면 살아있는 느낌이다.
잠깐만 기다려. 이걸 쫙 뿌려줘야 뭐든지 맛있지.
형아, 내가 해볼게. 아, 어떡하지? 소스를 다 먹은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 내가 한 병 숨겨놨어. 아이, 이런.
뭐야, 그럼 이제 진짜 없어?
어딘가 한 병쯤 쟁여놓은 게 있을 거야.
아이스베어 뚜껑에 묻은 소스 뽑아낸다.
아니야, 양이 얼마 안 돼서 소용없어. 소스 사러 가자. 핫소스가 없네.
케첩이랑 고춧가루 섞어서 만들어야 하나?
에이, 그건 핫소스가 아니야. 집에 가자.
아, 더러워.
응?
끈적한 걸 밟았어. 아, 세상에, 이거 피야. 아, 닦아줘, 닦아줘. 빨리 닦아줘.
피 아니다.
더럽게 그걸 왜 핥아?
핫소스.
잠깐, 뭐? 핫소스야?
이게 진짜 핫소스라고?
아이스베어 소스 자국 보인다.
어?
아!
저건...
써쿠쿠? 뭐야, 설마 유사품이야? 에이, 미안하지만 우린 정품만 먹는 입맛이라서.
먹어보라고 한다.
어때?
야, 진짜 맛있어! 얘들아, 이거 서차차 핫소스랑 똑같아! 좋아요, 3병 다 줘요!
아, 형아 잠깐만, 우리 얘기 좀 해. <laughs> 잠시 실례 좀. 뒷골목에서 파는 핫소스는 좀 찜찜하지 않아?
아, 이럴 때 모험 한번 해보는 거지.
아이스베어 핫소스 필요하다.
아, 알았어.
오늘 거래 즐거웠어요, 친구. 에? 이게 명함인가 봐. 이름은 없고 주소만 있네.
뭔가가 불길한데.
아, 뭔 상관이야. 핫소스 샀잖아.
너희들 진짜 너무너무 귀엽다. 가엾어라. 너희 배고프구나? 나 라면 만드는데 좀 먹을래?
라면이 뭐야? 몰라, 무조건 먹을래. 라면 주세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가즈미 스페셜 네 그릇.
우와, 진짜 맛있어 보여요. 좋아, 해보자.
어떡해.
죄송해요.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네. 어때? 맛있어?
아, 뭐랄까, 수프 같네요. 그리고 국수도 있고요.
응? 잠깐만요. 라면을 다 안 드셨네요? 뭐가 잘못됐나요?
라면이 맛없다. 손님들께 내놓기 수치스러울 정도로.
待ってください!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이번엔 진짜 맛있는 라면!
그만해라! 카즈미, 네가 이번 주말까지 먹을 만한 라면을 내놓지 않으면 이 식당은 이대로 문을 닫는 수밖에 없다. 기회는 이미 넘치도록 많이 줬다.
저 아저씨 왜 저렇게 무례? 맞아! 자기 맘에 안 든다고 문을 닫으라고? 누군데 저래요?
저분은 우리 아버지야.
뭐라고요? 카즈미 아버지가 엄하시네요. 다른 아버지들이 어떤진 잘 모르지만.
괜찮아. 다른 걸 만들어줄게.
설마 또 라면은 아니겠지?
자, 나왔습니다. 시원하고 맛있는 과일 빙수요.
우와!
도저.
우와!
머리 아파. 너무, 너무 차가워.
아, 저런. 자, 차 마셔.
고마워요, 카즈미. 과일빙수 맛있어요. 이런 건 진짜 처음 먹어봐요. 네, 라면하고는 차원이 다른데요. 형아, 무리하게.
아니야, 맞는 말이야. 나도 라면을 더 잘 만들고 싶은데.
왜 꼭 라면 식당을 해야 하는 거예요?
아, 그게 우리 아버지는 아주 유명한 요리사였어. 이 작은 식당에 들어오려고 손님들이 항상 줄을 섰지. 난 아버지의 라면을 먹고 좋아하는 손님들을 보는 게 좋았어. 라면을 만들어서 이런 말을 듣고 싶었지. 오이시, 오카와리. 우리 아버지처럼. 아, 아버지 은퇴 후에 내가 여길 물려받았는데 옛날 같지가 않아. 아직 사장은 아버지라 명성을 망치느니 차라리 식당 문을 닫으시겠대. 응?
왜?
아, 뭐라고 하는 거야?
얘가 아버지 말씀 듣지 말래요. 카즈미는 훌륭한 라면 요리사가 될 거라고. 이 맛있는 간식을 보면 안 돼요. 맞아요. 카즈미는 꼭 훌륭한 라면 요리사가 될 거예요. 네, 우리가 도와줄게요.
진짜야? 아, 고마워, 아기 곰들아. 너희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숨 막혀요, 카즈미. 이거 좀.
아하, 여기 있다. 우리 아버지의 완벽한 라면 요리법.
우리도 보여주세요. 라면의 세 가지 요소. 국물, 국수, 고명. 첫째는 국물. 국물 만들 재료 있어요?
고메나사이. 아, 질긴 것 좀 봐.
<laughs>
오!
이 도시락 진짜 맛있어요. 이런 날씨에 딱이에요.
아, 맛있다니 다행이다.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제 아버지께 완벽한 라면을 대접할 준비가 다 됐어. 아, 드디어 아버지가 틀리셨다는 걸 증명할 기회가 온 거야.
이라샤이! 어서 오세요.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자리로 안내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잠깐만요. 들어가시죠. 어떤 차로 드시겠어요? 마을 최고의 차가 다 있습니다.
거의 다 됐어. 시로짱, 거기 미역 좀 꺼내줄래? 오네가이. 시로짱! 아, 잡았다! 안 돼!
무슨 일이에요?
라면 국물!
빨리 담아! 얼른 담아! 우와, 뜨거워, 내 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국물을 다시 내려면 몇 시간은 끓여야 해. 바닥에 쏟은 국물을 드릴 순 없잖아.
에이, 너무 걱정 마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 카즈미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그래, 그거야. 좋은 생각이 있어. 얘들아, 나가서 시간 좀 끌어줄래?
안 돼! 그건 우리한테 맡겨요. 얘들아, 가자. 우리가 할 일이 생겼어. 좋았어! 아기 곰들이 나가신다.
좋아, 난 할 수 있어. 다 됐어요. 준비됐어요. 아버지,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해요. 여기요, 드세요.
뭐지? 과일 빙수는 아닌데, 게다가 라면도 아닌데 국물이 없잖아.
고레와
이게 도대체 뭐예요?
제가 개발한 요리예요. 이건 새로운 특별 요리 여름 라면. 더운 여름에 완벽한 요리죠. 마지막으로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타다키마스.
여러분, 필요한 거 없나요? 계속 TV만 볼 거예요.
슈모비 비켜. 화면 가리잖아.
슈모비 과자.
네, 여기요.
슈모비 쓰레기.
저 주세요.
진짜 데니카랑 스크런들러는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
자, 여러분, 스무디 준비됐습니다.
그래. 이리 갖다 줘.
내가 그랬지. 그건 예티가 아니라 우리 삼촌 조지라고요.
아, 직접 가져오시는 건 어때요? 잠깐 쉴 겸 좋잖아요.
아, 알았어.
좋아요, 같이 가요.
슈모비!
네?
내 스무디 좀 건네줄래?
그래요.
맛있겠다. 아, 네. 네. 아,
슈모비 피자 만들어줘.
그래, 얼른 오븐에 피자 구워.
슈모비 이거 다시 틀어줘.
그건 내 납작빵인데.
슈모비, 냅킨 좀.
아, 자기 냅킨은 각자 가져올까요? 아니면 한 번 더 쉴까요? 여러분, 이 소파에 오래 앉아 있어서 슈모비가 걱정돼서 그래요. 건강 추적 기록에 따르면 2주 동안 소파에서 전혀 안 움직여서 근력이 30%나 떨어진 상태예요. 계속 이렇게 지내면 뼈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 온몸에 뼈가요! 그리고 TV를 너무 많이 보면 눈에도 안 좋아요. 뇌에도 나쁘고요. 그러니까 잠깐 다른 걸 하는 게 어때요?
아, 슈모비 화면 가리지 말고 저리 가.
좋아요. 원하는 게 그거면 당장 사라져 드릴게요.
그건 스웨터 조끼야.
아, 스크린돌라가 뭐라고 했는지 못 들었잖아.
슈모비, 컵 비었어. 슈모비!
슈모비 소리 키워.
슈모비, 아이스베어 등 긁어라.
아, 어디 갔어?
프로그램 업데이트 같은 거 하나?
아, 내가 가서 보고 올게. 뭐야, 슈모비 의자가 안 움직여.
슈모비 의자 고쳐줘.
대체 어디 간 거야?
형이 너무 부려먹으니까 지쳐서 안 오잖아.
아니거든. 네 전화기 충전하느라 슈모비 배터리가 나갔을 거야.
웃기시네. 나 비켜. 나 밀지 마. 나 밀지 마. 피자 다 됐다.
슈모비, 피자, 어?
피자, 피자.
여기다! 불이다, 불!
큰일 났다.
맞아, 난 탄피자 질색인데.
슈모비가 안 돌아오면 우리 집이 홀랑 타게 생겼다고.
아, 우릴 버렸나봐. 우리가 직접 불을 꺼야겠어.
근데 형아, 우리 손으로 직접 뭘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
아이스베어 걷는 법 기억 안 난다.
나도 그래.
어떻게든 해봐야지. 걸을 수 없으면 기어가면 돼.
예.
예. 우리 소화기 어딨어?
저 위에.
저걸 왜 저렇게 높은 데 뒀어? 어? 그래, 답을 찾자. 서둘러 판다.
아, 알았어. 형아, 내가 해냈어. 형도 얼른 올라와.
그래.
힘내, 형도 할 수 있어.
그래. 좋았어. 야, 조금만 더. 도저히 소리 안 나.
막내야, 우리가 힘 좀 내보자. 야!
받아, 받아.
받았어.
오늘은 그냥 가자.
늦어서 미안. 여기 있어.
와우.
진짜 최고야.